안녕하세요. 연타로 유리입니다. 이제는 봄 기운이 완연한 것 같아요. 여러분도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구독자가 1000명도 넘고 커뮤니티도 생겼습니다. 앞으로 자주 소통하려고 하고요. 리딩 주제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영상 준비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오늘 영상은 그 사람도 내 생각을 하는지 또 현재 어떤 마음인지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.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카드 상황에 따라서 재회의 흐름도 보겠습니다. 카드 선택할 때 번호로만 고르기 어려우신 분들은 셔플 과정 함께 하시면서 선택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. 그럼 셔플 시작하겠습니다. 상대방 분을 생각하시면서 1, 2, 3, 4 중에서 번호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. 1번 리딩하겠습니다.
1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여러분은 지금 그분을 생각하고는 있지만 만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신 것 같아요. 생각만 하고 행동은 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인데요. 내 의지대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흐름에 따라가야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여러분도 지금은 좀 쉬어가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. 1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두 분 사이에 어떤 슬픔이나 상실감 같은 게 있다고 말해주는데요. 카드상으로는 여러분도 좀 힘든 모습이고 상대방분도 힘든 모습이라서 두 분 모두 좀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상황에 있으신 것 같아요. 두 분을 괴롭히는 뭔가가 있다고 말해주는데 한 분이라도 상황이 좀 괜찮으시면 다른 한 분에게 도움을 드릴 수도 있을 텐데 지금 두 분 다 어려운 모습이라 더 힘드신 것 같아요. 상대방분은 지금 현재 깊은 생각에 빠져 있고 또 매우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. 자기 일이든 사랑이든 자신과 관련된 문제들에 대해서 지금 고심하고 또 갈등하는 모습이에요. 그분이 건강이 좀 안 좋을 수도 있고 금전적으로도 좀 어려운 상황이신 것으로 보이네요. 상황은 어렵지만 마음으로는 어떻게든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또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다는 생각은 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. 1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 연락이 잘 안 되거나 재회를 바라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. 만약 지금 현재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두 분이 늘 같은 문제로 반복적으로 좀 다툼이 있었을 것 같고 또 그로 인해서 지금 냉전을 겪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만약 그런 이유라고 하신다면 이번 기회에 좀 서로 다른 의견에 대해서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해결을 해나가셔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야 앞으로 같은 문제로 관계가 멀어지는 걸 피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여러분도 감싸줄 용의가 있어 보이고 또 상대방 분 역시 또 어려움을 해결하고 싶고 다시 잘 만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두 분이 잘 조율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재회를 바라고 계신 분들은 상대방분도 여러분을 보고 싶어하고 재회하고 싶어해요. 그동안 어려운 고비들 잘 넘겨오신 것 같은데 상대방분의 지금 상황이 좀 여의치 않아서 선뜻 다가오기 힘드신 것 같아요.
속마음으로는 여러분이 먼저 다가와 주길 내심 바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. 두 분은 재회를 하는 데 있어서 그분이 좀 자신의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된 상태에서 다시 시작을 한다거나 두 분 사이에 문제가 됐던 것들을 완전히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좀 해결을 하시고 재회를 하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또 다시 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풀고 넘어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상대방분이 본인이 움직이려고 하기보다는 좀 기다리시는 모습이에요. 근데 그분이 이제 너무 힘들다 보니까 충동적으로 이제 연락이 와서 재회를 하자든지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기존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된 상태에서 여러분이 다시 재회를 하시면 여러분이 후회할 수 있는 일이 있기 때문에 재회하는데 시간이 좀 다소 걸리더라도 그분과 오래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풀고 넘어가야 할 문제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잘 조율해 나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. 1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의 어려운 상황을 잘 이겨내시면 두 분 사이가 더 단단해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이성적이고 또 현명한 판단을 잘 내리셔서 잘 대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1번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2번 리딩하겠습니다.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서로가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요. 상대에 대해서 생각하는 바가 두 분이 같은 마음이신 것 같고요. 여러분을 나타내는 카드에도 지금 러브 카드가 나오고 상대방분을 나타내는 카드에도 러브 카드가 나와서 서로 같은 마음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. 상대방분은 경제적으로 여유도 있고 또 여유롭지 않다고 하더라도 짠돌이 스타일은 아니신 것 같아요. 즐길 줄도 알고 또 베풀 줄도 아는 그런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. 성적 매력도 풍부한 분이고 또 매우 열정적인 분으로 보이네요. 현재 연애 중인 분들이라면 두 분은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이 같고 또 서로를 위하는 마음도 크기 때문에 앞으로도 좋은 관계 잘 이어나가실 것 같아요.
이 커플분들은 만나고 집에 가도 또 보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이네요. 2번을 선택하신 분들 중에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들이라면 다시 돌아오는 카드가 나와서 다시 재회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. 만약 재회를 하게 된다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장소가 좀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여러분과 상대방분이 관련된 사람들에 의해서 다시 인연이 이어지는 그런 운으로 보이네요. 여러분은 다시 시작하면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겠다는 마음의 준비가 돼 있으신 것 같아요. 지난 연애에서 부족했던 부분이 있었다면 어떻게 채워나가야 하는지 알아가고 있고, 또 둘 사이에 어떤 어려운 문제가 있었다면 그 해결책도 이제는 알고 대처를 할 수 있는 준비가 된 모습이에요. 상대방 분은 여러분만큼이나 여러분을 생각하고 또 보고 싶어 하는데요. 만날 준비도 돼 있고 다가오고 싶어 하면서도 어떤 이유에선지 지금 감정을 좀 절제하는 모습이고, 여러분이 먼저 다가와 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. 왜 상대방분이 지금 마음이 있는데도 감정을 절제하고 표현을 못하고 있으신지 추가 카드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마음은 있는데 지금 왜 다가오지 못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서도 또 7번 카드가 나왔는데요. 이분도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다시 시작하면 잘해보려고 많이 생각도 하시고 또 준비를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여러분도 많이 보고 싶어하고, 근데 어떻게 다가가야 내가 성공할 수 있을까 이 생각 저 생각하면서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연락을 기다리는 카드도 나오고 해서 이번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 두 분의 마음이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을 선택하신 분들이 먼저 연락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서로 같은 마음이니 어느 쪽이든 연락이 되면 다시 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서로 같은 마음이라고 하니 앞으로 아름다운 사랑 오래오래 이어가시길 바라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3번 리딩하겠습니다.
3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두 분 모두 안정된 생활이나 연애를 원하시는 분들인데 아이러니하게도 두 분은 싸우고 만나고를 반복하고 있는 모습이에요. 사귄 기간도 어느 정도 좀 되신 분들일 것 같고요. 좀 사귄 기간이 있다 보니까 이제 지칠 때도 되고 또 서로 포기할 건 포기할 수도 있을 텐데 두 분 중 한 분이 일에 지친다든지 아니면 스트레스가 쌓였다든지 그럴 때 좀 마음의 여유가 없게 되니까 또 사소한 일로 다투게 되고 또 그러다가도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알콩달콩 잘 만나고 계신 것 같아요. 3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현재 연애 중인 분들이 좀 더 가까울 것 같기도 한데요. 두 분이 연애하는 과정에서 많은 에너지를 쏟고 있는 걸로 보이네요. 여러분은 상대방분이 여러분을 좀 따라와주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. 상대방분이 그리 쉽게 잘 따라와주는 스타일은 아니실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이제 좀 그만 싸우고 좀 안정적인 연애를 하고 싶으신 것 같은데 사실 그게 잘 안 되고 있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그분과 헤어질 마음은 없으신 것 같아요. 하지만 나를 많이 사랑한다면 나한테 맞춰줄 수도 있을 텐데 또 그런 생각도 하시면서 좀 섭섭한 마음이 있으신 것으로도 좀 보이네요. 상대방분은 연상이거나 아니면 연하이더라도 연하가 아닌 듯 행동하시는 그런 경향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분 고집도 있고 또 신념도 강하고 좀 의지가 강한 분으로 보이네요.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면 끝까지 굽히지 않는 면도 있고 잔소리도 좀 하실 것 같아요. 도움이 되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기는 한데 여러분 입장에서는 좋은 얘기도 여러 번 듣다 보면 또 잔소리로 들릴 수 있고 하지만 또 그렇게 하시면서도 자상한 면이 있어서 여러분한테 이것저것 챙겨주시는 것도 많을 것 같아요. 상대방분이 여러분 생각도 많이 하고 또 나름대로는 자기가 여러분을 좋아해서 본인이 맞춰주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만큼 여러분에 대한 애정도 큰 것 같습니다.
두 분은 서로 컨트롤 하려고 하고 또 서로 주도권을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시면서 좋은 인연으로 예쁜 사랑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재회를 하고 싶은 분들이 3번을 선택하셨다면 상대방분이 여러분과 재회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또 여러분 생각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그리고 또 재회가 가능하다는 카드도 나와서 희망은 있는데 두 분이 다시 만나기까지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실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아직 그분을 못 잊고 상대방분도 생각은 많이 하고 있지만 지금 그분 상황이 일이 바쁘다든지 아니면 본인이 해결해야 하는 문제나 아니면 어떤 일에 대해서 책임자로서 어떤 일을 수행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고 해서 그곳에 좀 더 지금 에너지를 쓰고 있는 모습이라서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여러분이 기다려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. 3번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4번 리딩 하겠습니다. 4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그분이 여러분을 생각하는지 궁금하시기는 한데 그분과 계속 관계를 이어나갈지 말지 고민은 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. 나름대로 이성적이고 냉정하게 판단하려고 하시는 모습인데요. 어떤 이유에서인지 여러분은 그분을 만나면서도 외로움을 좀 느끼셨던 것 같아요. 현재 연애 중인 분들이라면 만나고는 있지만 뭔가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이 그분보다는 좀 더 여유롭고 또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유리한 위치나 입장에 계신 분으로 보여서 이 관계의 주도권은 여러분에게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러분에 대한 상대방 마음이 과연 진실인 건지도 좀 의심을 하고 있으신 것 같네요. 상대방 분은 가끔 상처를 받는 일이 있다고 하는데 이게 상처라기보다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이 그분보다 좀 우위에 있으신 상황이라서 상대방분이 자격지심에 좀 자존심이 상한다거나 자존감이 낮아졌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네요.
하지만 그러면서도 여러분 생각도 많이 하고 만나면 힐링도 되고 안정도 되고 굉장히 편안하다고 해요. 상대방분이 여러분에게 콩깍지가 씌어서 지금은 주위를 잘 둘러보기도 어렵고 눈에 다른 상황이나 사람들은 보이지 않고 그냥 아이가 해맑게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 푹 빠져있는 그런 모습이에요. 4번을 선택하신 분들 중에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셨다면 상대방분은 지금 헤어지고 힘들었던 시간을 보내고 지금은 조금 안정된 모습이에요. 여러분이 많이 매력이 많아서 생각도 많이 나고 또 다시 만나고 싶고 그렇긴 한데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거나 아니면 재회를 원하는 어떤 액션을 취하면 여러분이 거절을 할 것 같다는 불안감에 먼저 다가오기는 좀 힘드실 것 같아요. 마음으로는 많이 그리워하지만 자기 마음을 좀 숨기고 아닌 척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카드상으로 봐서는 여러분이 재회를 간절히 바라는 건 아닌 걸로 보이는데 만약 그분과의 재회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먼저 손을 내밀어 주셔야 할 것 같아요. 그분이 좀 많이 위축된 모습이라서 용기를 내서 다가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네요. 4번 선택하신 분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좀 감추고 있는 모습들이 있다고 해요. 감정이나 생각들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기보다는 좀 우회적으로 표현을 한다든지 사랑하는 감정을 많이 드러내지 않는 것 같아서 그런 면에서 서로 만족스러운 만남이 잘 안 될 수도 있는 모습인데요. 특히 상대방분보다는 여러분이 좀 더 좀 이성적인 면이 강하기 때문에 좀 그런 모습이 더 많이 나타날 것 같네요. 상대방분은 사실 마음속엔 열정이 가득한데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만큼 다 표출을 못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. 현재 연애 중이신 분들은 물론이고 또 재회를 하게 되시는 분들도 사랑하는 마음과 감정을 지금보다 더 많이 전달하시면 상대방분도 지금 가슴속에 담고 있는 열정, 미처 표현하지 못한 것들을 좀 더 많이 표현하시면서 두 분 관계가 좀 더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4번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